또 그 오늘 어제 그 전세로 접수된 동대문역 1번 출구 약 300m 정도 있는 물건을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2022년 1월 29일 토요일입니다. 특별히 따로 뭐 공부를 하거나 그럴 일이 별로 없어서 바로 그 영상으로 부동산 물건을 소개하는 이런 스타일 방식을 사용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에요. 오늘 그 설명할 내용은 전세 그 2억 5천 방 3칸 거실 주방이고 동대문역에서는 한 300m 정도 거리에 있는 다세대 주택 3층입니다. 방에 거실, 주방, 욕실 등이고 그 있는 곳은 비교적 지도로 보면 동대문역 그 1번 출구 또 2번 출구 3번 출구로 나와서 이렇게 가면 여기 140에 10에 있는 요곳에 이제 한일 빌라가 있는데 이 한일 빌라 3층이죠. 방 3개, 거실, 주방, 욕실 이고 3월 10일 이후에 입주 가능하다고 합니다.
아마 3월 10일에 이사를 하고 난 다음에 도배장판 등 가벼운 수리를 해주겠다, 해드린다 라는 것입니다. 여기 동대문역, 여기가 동묘역이고 지금 있는 그 빌라는 한일 빌라입니다. 창신동 140에 10호 한일 빌라. 그리고 우리 그 종로 창신 부동산의 사무소에 또 방 3칸짜리 집이 있습니다. 이쪽에 23-624 여기에 다세대 주택 또 방 3칸, 이 주택도 영상으로 취재한 내용이 이제 우리 홈페이지에 와서 보면 물건을 좀 찾아볼 수 있어요. 이번에 새로 만든 홈페이지가 있는데, 새로 만든 홈페이지 주소가 B D S B D K B D S K R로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이제 요 홈페이지에서 이 물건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좀 더 오늘 그 다세대 주택은 창신동 140-10호예요. 그리고 3층이고 방 3칸이고 거실은 크지는 않지만 이제 조그만하다 이거죠. 작고 주방, 그 다음에 욕실 등이죠. 아마 주차장은 없어요. 그리고 동대문역에서 약 300m, 동대문역 3번. 그래요. 이렇게 했고 또 이와 비슷한 집이 또 3개짜리가 전세 2억 정도 되는 게 한 700, 800m, 동대문역에서는 한 700, 800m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. 이상 오늘 전세 물건을 설명드렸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